자, 이제 이번에는 어, 전정가위, 아까 전정가위 또 소개를 드렸습니다만 전정가위하고 뭐 다, 아, 요것도 그렇네요. 어, 전정가위. 그리고 노즐, 어, 자동 아까 그 삼백육십 도 돌아가고 하는 그런 노즐들이 예, 예, 많이 나와 있네요. 예, 안에도 보니까 아, 낫도 있습니다. 아, <laughs> 낫, 호미 뭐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네요.
땡기지 말고 밀고, 팔은 땡기고, 예, 팔은 땡기고,
없, 없어, 없어.
어, 위험하니까 나, 땅에 놔고 해야 돼. 예, 일 번부터, 일 번부터 땡겨. 일 번 땡기고, 이 번 땡기고, 삼 번 땡기고, 예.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그 제가 <laughs> 처음 봤던 게 한 이십, 삼십 년 가까이 돼 가네요.
예.
그 일본에서 처음 이제 이 톱낫을 봤는데, 예, 지금 우리 국산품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예. 요거는 원래 독일 칼갈인데, 이만 원인데 오늘 출시 기념으로 만 원 드려요. 홍보, 예.
예.
한 써보세요. 깜짝 놀랍니다. 예.
이 호미도 한번 보십시오.
자, 이 보시면, 예. 그거 만 원 드려요.
예, 호미도 이 톱니 호미.
예. 일을, 일을 열 배로 많이 할 수 있어요.
예. 여기에 이제 풀 뽑는데 제초하는데 상당히 요긴하더라고요.
예. 그래, 언니는, 예. 다른 사람 안 가르쳐 언니는 이쁘니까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도 칼도 이제 또 있습니다.
잠깐만 있어봐요.
<laughs>
예. 물 없이 해주셔야 돼. 자, 이거 한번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충 퇴치기가 나와 있네요.
직거래소로 판매하잖아.
예.
자, 이거
친환경 제품.
아, 요것도 제가 한번 사용한 경험이 있습니다.
어, 두더지 때문에 인삼밭에 많이 꼽혔잖아, 딸기가.
바퀴벌레라든지 이런 해충을, 아, 두더지 퇴치하는 데다.
금산회 같은 데는 두더지가 선생님 좋아하는 입구 쪽이 있거든요.
예.
전기가 들어가야 돼. 아니, 이게 소리가 안 들리니까 이런 소리가 난다고 실험하는 거고, 이거를 올려주는 게 아니라 이대로 꼽는 거죠. 그러면 하우스가 이천 평이야. 몇십 개를 꼽는 게 아니라 두더지가 좋아하는 입구 쪽이 있어요. 지렁이 때문에 한두 개만 설치하시면 두더지는 평생 없다고.
아, 그 두더지 해충 퇴치장.
이거는 아버님, 양계하시는 분은 응애 잡기 힘들잖아. 응애도 돼.
아, 응애도 된다는.
초파리도 자체 발생이 안 돼. 기피제가 필요가 없고, 요새는 이벌레 때문에 서울대학병원, 세브란스병원 진드기가 되잖아.
예. 아, 진드기.
어, 전기를 뽑아야 되니까 자가발전기 이용해서 쓰시더라고요.
음.
크게 하시는 분들은.
음, 전기를 꽂아야 된다는 게 농민분들의, 아,
진드기가 문제잖아. 아버님, 이부자리 카페트 소털에 묻어있는 진드기.
그러네요. 자가발전기 사용하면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기피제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최초로 특허받은 거야.
여기 보시면 해충 퇴치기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하나 하면은 사십 평 어, 정도 가능하고 한 달 전기료는 삼백 원, 반영구적 인체 무해하고 전기용품 안전 인증을, 어, 받은 업체랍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예, 뭐 우리 농업에서도 사실 필요하죠. 가정에서도 녹 제거하고 녹 방지, 아, 윤활하는 플루이드 필름이라고 하네요. 예, 그래서 요것은 방청 윤활제 농기계에 사용합니다. 농기계를 우리가 사용하면서 그냥 대충 뭐 사용하시고 겨울에 덮지도 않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데, 어, 기계를 정비하시는 분들 말씀 들어보면은 정비가 가장 중요하다 하시죠. 사용하시다가 고장이 나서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요것도 이제 분수호스 여기 노즐하고 분무기 노즐, 어, 등에 관한 업체가 되겠습니다. 요것도 전기 전정가위 뭐 같은 거니까, 어, 패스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보시면, 어, 관리기, 소형 관리기가 나옵니다. 그죠? 그 앞에서 소개드렸던 내용하고 같습니다. 뒤에도 예, 전기 분무기, 요즘 전기 분무기, 전기 예초기가 대세네요. 그리고 관리기는 시골에서 상당히 많이 또 하시니까. 어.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하우스 난방 장치인데, 어, 원적에서는 음이온 온돌 난방 필름이네요. 그리고 고추, 태양초, 메주, 청국장 때문에 사용한다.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 오 분 정도씩 잘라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설명보다는 그냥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